안녕하세요. 남바원택시 채널 구독자 여러분. 저는 아나운서 김서희입니다. 오늘은 정말 귀한 손님을 모셔봤는데요. 바로 광명시에서 십칠 년 동안 개인 택시를 운영하신 여성 드라이버 김옥열 사장님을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말 바쁘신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기소개 잠깐 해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김옥열입니다. 불러주셔서 영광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마련함으로써 우리 넘버원 택시 여성 구독자분들께 어디서도 들어볼 수 없는 귀한 말씀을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지금부터 인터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바원 택시와는 어떻게 인연을 맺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조합 사무실에서 이제 알고서 만났는데요. 제가 개인 택시를 그만두려고 매매를 하려고 시작된 것 같아요.
아, 매매를 하시려고 처음에 인연이 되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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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개인 택시 운전자로 얼마 동안 활동하셨고, 원래는 어떤 일을 하시다가 어떤 계기로 개인 택시를 시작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원래는, 음, 회사를 다녔었어요. 이제 그러다가 아이들 키우면서 엄마가 필요로 해서 이제 집안에서 다른 소일거리 하다가 그 커피 자판기를 운영을 했었어요.
음,
어, 서울시에서 한 열다섯 대 정도 운영을 하고 아이엠에프 터지면서 이제 그때 그만두게 된 거예요. 아, 그러고 이제 좀 뭐 다른 일을 좀 하다가, 아, 그래도 여유가 많은 택시가 낫겠다라는 생각에서 택시를 시작한 겁니다.
음, 여러 가지 사항을 고려하셔가지고 택시가 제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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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면 택시를 시작하시기 전에 이제 여성분들이 개인 택시를 운영한다고 하면 우려의 목소리가 굉장히 많잖아요.
아, 많았죠.
네. 그래서 저는 가족분들이 어떻게 이걸 보셨는지가 정말 궁금합니다.
아, 처음에 가족들한테 비밀이었어요.
아, <laughs> 정말요? 어,
시- 어, 내가 수원에 가서 면허증, 이렇게 택시 자격증을 시험을 치고 와서 회사에 출근하기까지 비밀로 했었어요. 그러다 출근하면서 이제 남편한테는 얘기를 하고 아이들은 한 달 후에 알았어요. 그러고 나서 막 집안이 난리가 났었죠.
음.
<laughs>
<laughs> 정말 과감한 결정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이제 개인 택시를 십칠 년 동안이나 운영을 하셨는데 개인 택시 운전하시면서 고마웠던 고객이 있으실까요?
많죠. 이제 여성이다 보니까 되게 걱정해 주시는 분들도 많았고, 또 이제 이렇게 택시를 하다 보면은 밥을 그럴 때가 많아요.
아,
식사를 제대로 못 먹을 때가. 그러면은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이 막 시장 가다 가방에서 꺼내가지고 막 이것저것 주시고, 사람은 밥을 먹어야지 운전을 할 수 있다고 먹고 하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또 정말 고생한다고 경, 저기 격려해 주시는 분들도 많았고, 나쁜 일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아, 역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정말 좋으신 분들도 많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럼요.
네.
어, 좋으신 분들이 더 많아요, 솔직히.
아, 그럼 간혹 가다가 나쁜 이렇게 진상이라고 불릴 만한 그런 분들도 뵀을 것 같은데.
<laughs> 있죠. 많아요. 없지는 않아요. 이제 제가 그 법인 택시를 할 때는 이제 밤에 운전을 조금씩 했었어요.
네.
한 세 시간 정도. 밤에 운전을 하다 보면 술 취하신 분들, 그러신 분들은 정말 막말도 많이 하고, 심지어는 야, 네 남편은 뭐 하고 너를 갖다 택시를 운전을 하게 하냐라는 그런 말도 정말 많이 들었어요.
아, 어,
그러면은 그 말 대답을 내가 싸우자고 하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웃고 넘기는 적이 되게 많았어요.
음. 역시 좋으신 분들도 많은 반면에 정말, 음, 이렇게 힘든 분들도 많이 있네요.
그럼요. 네.
네. 그때마다 현명하게 되게 잘 대처를 하셨네요.
그 손님들은 상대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항상 이제 우리 기사님들한테도 그런 말을 해요. 손님들이 화가 났을 때는 같이 대꾸하지 말아라.
음,
조용히 기다렸다 풀리고 손님들이 말을 걸어올 때 따뜻하게 말을 대해주면은 아무 일이 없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저한테는 큰일이 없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왜 택시를 하면서 어렵다고 하는지를 잘 이, 이렇게 이해를 못했어요, 사실은.
아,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은 그냥 손님들이 술 취하면 모르잖아요. 그리고 막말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네.
그럴 때는 그냥 조금 덜어주면은, 얘기를 귀담아 들어주면은 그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느낀 바가 있으니까 좋은 쪽으로 이제 흘러가고 내릴 때 감사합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가요.
음, 아, 이 역시 또 하나의 꿀팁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이렇게 오랫동안 택시를 하시면서 여성분들에게 개인 택시 권유를 많이 해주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부분이 권유를 하실 만한 점인지 듣고 싶습니다.
아, 나는 택시를 하시는 분들한테 참 하, 하, 좀 하시라고 하시, 하고 싶은 얘기는, 어, 여자들이 할 수 있는 직업이 야간에만 많이 하지 않으면은 뭐 저녁 일곱 시, 여덟 시까지는 괜찮아요. 여덟 시 넘어서 아홉 시가 넘어서면 술 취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음,
근데 시간이 가정 살림을 하면서 자녀를 키우면서 시간이 많이 활용할 수가 있어요.
아,
내가 쉬려고 집에 들어가서 살림도 돌봐주고 자식들도 돌봐주고 그런 점에서 여자들 직업이 이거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물어오면은 그런 말을 많이 해요.
네,
택시라는 직업은 괜찮다.
음,
그 수입 면에서도 뭐 다른 직장을 갖는 것보다 빠지지 않고 나만 열심히 하면은 어, 뒤떨어지지 않으니까는 생활 보탬이 많이 될 거다라고 이제 네.
아, 네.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가지를 병행하면서 수입도 챙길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다고 하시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수입을 여쭤보지 않을 수가 없네요. <laughs>
글쎄요, 뭐 수입을 뭐 여기서 확실하게 말할 수는 이제 개인마다 다 다르니까.
네.
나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렇게 좀 일을 많이 안 하는 편이었어요.
아, 네.
<laughs> 낮에만 좀 하고 이제 그러는 편인데, 그래도 다른 월급 받는 사람들만큼 냈었던 것 같아요.
아, 어,
하는 일을 할 때는 열심히 했으니까.
네.
그, 쉴 때는 쉬지만 일할 때는 열심히.
아, 쉴 땐 쉬지만 일할 땐 열심히 하면 남들 월급 정도는 받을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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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저희가 이렇게 알아놓겠습니다. 네.
예.
<laughs> 그러면 이제 여성 개인 택시의 운전의 장점을 또 여쭤보고 싶은데, 아까 이제 개인 택시를 운영하시면서 여러 가지 일을 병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여성으로서 이제 여성 운전자들에게 권유하고 싶은 이유가 특별하게 있으실까요?
운전을 하시는 분들 나랑 같은 생각을 할 거예요, 아마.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듣지 않고 간섭받지 않고 내가 내 자유롭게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아, 네. 음.
그리고 또 가정에서도 떳떳하게 내가 살림을 해가면서 또 그만큼 이제 수입을 가질 수 있다는 거.
음, 네.
그런 것도 괜찮고, 또 나가서도 내 일이 있다라는 게 너무 좋은 거잖아요.
아, 그렇죠.
네, 일이 없으면은 사실 힘들어요.
네.
나 같은, 특히 나 같은 경우는 더.
음, 네.
<laughs> 그래서 쉬지 않고 일을 했었는데, 여성분들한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내가 할 자신만 있으면은 나, 나와서 해도 괜찮다.
음,
네, 자기 자신만 확고하면은.
네.
그게 내가 아까 그 얘기를 하는데 나는 아들들이 저 한 달을 안 찾았어요. 택시 한다고.
아, 정말 반대가 심하셨던.
처음에. 네, 심했어요. 그러는데 이제 그때는 내가 조금 건강이 안 좋았었어요. 이제 일을 하다가 좀 쉬는 상황에서 이렇게 정, 이렇게 우울증이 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일을 시작했거든요.
아, 네.
근데 아이들은 그걸 몰, 몰랐던 거죠.
음,
아빠가 아이들 만나서 이제 얘기를 하고 애들 설득시켜서 일을 많이 하지 않는 한도에서 일을 하기로 하고서 지금까지 끌어왔던 거예요.
음, 네. <laughs>
그래서 이 내 마음만 굳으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직업이 택시 아닌가 해요.
아, 네. 정말 여성 택시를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말인 것 같아요.
음, 음.
사실상 이 용기가 제일 이제 필요한 덕목이 아닌가 싶어요. 네. 정말, 네. 그리고 이제 여성 택시 운전자분들이 주변에 많은 분, 아, 많은 편인가요? 어때요?
아, 그래도 처음 내가 시작했을 때보다 많은 편이에요.
아, 그래요?
예.
이게 남성분들은 이제 그렇게 이렇게 커뮤니티가 생기면은 자기들끼리 동호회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음,
축구 동호회라든지 뭐 테니스 동호회라든지 이렇게 하는데 여성분들도 그 안에서 동호회 같은 게 있을까요?
아, 있기는 한데, 그게 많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각자 생활이 있기 때문에, 그거 활, 왜냐면 각자 자기 생활이 있잖아요.
아,
한 달에 한 번 모여서 뭐 식사하면서 이제 일을 하면서 있었던 애로점 같은 거 이런 거는 얘기하는 그런 모임은 있어요.
네. 음,
그런데 뭐 같이 나가서 뭐 동호회 운- 운동을 하고 뭐 이런 거는 못하고, 아, 등산은 좀 많이 해요.
아, 등산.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등산은 좀 많이 이제 그 하고 있고, 그렇게 크게 모임하고 이런 거는 없어요.
음. 아, 그러면 주변에 수는 꽤 되시는데 이제 굳이 운동은 하지 않는 뭐 그런 느낌.
네네. 예. 예. 그게 각자 가정 살림이 있으니까 많이 가지를 못한다는 이야기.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 여성분들이 이제 밖에 나가서 택시를 하면 걱정이 되는 부분이 아까 말씀해 주셨던 이제 술 취한 진상 고객들을 맞이하는 뭐 그런 게 되게 문제가 되는데 궁금한 게 이제 심야에 나가서 영업을 하실 때가 있었는지.
예. 음, 네. 처음에 법인 택시 할 때 했었는데, 그때 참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네.
손님이 타셨는데, 내비를 찍으려고 주소 좀 알려주세요 했더니, 야, 네가 내 주소 알아서 뭐 하려고. <laughs>
택시에 탔는데.
예.
<laughs>
아니, 집을 알아야 가죠, 내가.
네.
본인이 그 사시는 데를 알아야지 모시다 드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서 나는 육십 세가 넘었으니까 돈 안 받지? <laughs> 그런 분들도 있었어요.
아,
그냥 그게 그냥 술이 취해서 그냥 웃으면서 넘겼던 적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도저히 안 돼서 그 순찰 도시는 분한테 얘기를 해서 내리게 이제 한 적이 한 번 있어요.
아, 네.
그리고 별다르게 크게 뭐 나쁜 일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지금 저희가 듣기로는 너무 재밌는 이야기이긴 한데, 실제로 그 상황에 처했을 때는 약간 두려움도 있으실 것 같은데, 네.
음, 음, 음. 아, 그렇죠. 그 당시는 어, 이런 사람이 있을까? 그리고 나는 나이를 먹었으니까 돈을 안 내도 되지 않느냐라고 했을 때 도대체 이 사람 뭘까?
음,
<laughs> 처음에는 처음에는 뭘까?
말도 안 되는. <laughs> 네, 아,
이제 그랬는데 아, 그래. 취했, 취했으니까 내가 조금만 이해를 하자 해서 그냥 넘어갔던 것 같아요.
네. 음, 하. 그리고 이제 오랫동안 개인 택시를 운영하셨는데, 이제 거의 마지막 질문인데요.
응? 예.
우리나라 개인 택시 서비스가 앞으로 어떻게 개선이 되어야 될까 그런 방향점을 제시하실 게 있을까요?
아, 나는 항상 이제 기사님들한테 우리 같은 이제 식사를 하고 할 때 기사님 하는 이야기가 왜 정부에서 뭐 항상 뉴스가 나오면은 서비스 개선, 서비스 개선 하잖아요.
음,
근데 기사들이 해야 할 일은 딱 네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청결이잖아요, 그죠?
청결, 음.
예, 차량이 깨끗해야 되고, 정말 내가 손님들을 인사 잘해야 되고, 목적지까지 반듯하게 모시다 드려야 되고, 그리고 나 자신 복장, 예, 나 자신의 복장이 깨끗해야 되고, 그것만 하면은 별다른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인사. 네. 챙기기. 아, 복장. 아, 네.
근데 다른 일 때문에 좀 그 사람들이 왜 막 슬리퍼 걸고 나서 운전하고 그런 모습은 정말 나도 싫거든요.
음, 네. 아, 아,
기사를 했던 내가 그게 싫을 때는 손님들 얼마나 싫겠어요. 모자 쓰고 있는 거.
음, 네.
손님들 정말 싫어했어요. 그런 것만 좀 없어지면은 요즘 기사님들 다 잘하고 있어요.
음, 음,
담배 피시는 분들도 많이 줄어들었고, 자기 이제 개인 택시 자기 차기 때문에 그거 차량 청결 되게 열심히들 챙기거든요. 그래서 잘 하고 있으니까는 뭐 그 정도 나가면은 손님들한테 크게 뭐 못한다 소리는 안 들을 것 같은데.
음, 음, 네.
네.
그럼 사장님이 말씀하시는 건 기본을 지켜야 된다.
음, 그렇죠. 예, 예, 예.
기본이 제일 중요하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남바원 택시를 통해서 택시를 양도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이렇게 남바원 택시를 이용하시면서 소감은 어떠셨는지.
그래서 이제 처음 만났을 때 이제 소개로 해서 들어왔잖아요. 제가 얘기를. 소개해서 왔는데, 뭐, 아, 아직까지 <laughs> 여기 딱 처음이고 다른 데를 내가 보지를 않았었어요.
음, 네.
그랬는데 정말 대표님이 친절하게 이제 설명해 주시고 지금 진행을 해 주셔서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요. 아직 끝은 안 났지만 끝이 빨리 나기를 이제 바랄 뿐이에요.
<laughs> 음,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이제 십칠 년 동안 개인 택시를 운영해 오셨다고 들었는데 이제 정들었던 개인 택시를 그만두시고 <laughs> 앞으로 향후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아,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운전하는 게 제가 조금 이제 힘들어지더라고요.
음.
그리고 아이들도 오십 줄이 들어서니까 못하게 하고. 근데 저희도 이제 좀 내려가서 전원생활 좀 하려고 준비를 해놓고 있어요.
아, 네.
그래서 팔았어요. 안 그랬으면은 아직 좀 더 할 텐데.
네.
그냥 아직 일을 할 수 있는데 내가 지금 놓게 되는 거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가, 내려가야 되니까.
음. 네.
그래서 준비가 다 끝나 있는 상태라서 이제 이렇게 파는 거예요, 급하게.
음. 아, 네.
<laughs>
그럼 앞으로의 전원 생활도 응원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김옥열 사장님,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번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 남바원 택시는 앞으로도 개인 택시에 관련한 유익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